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에 저는 꽃을 이쁘게 달고 온 호접란을 택배로 받았습니다. 꽃이 너무 이뻐서 영상에 한번 올려보려고요. 너무 이쁘신가요? 이렇게 꽃대를 하나도 안 자르시고 그냥 포장을 잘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저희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. 제가 사장님한테 부탁을 했어요. 앞전에도 한번 시켜봤는데 꽃대를 다 자르시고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꽃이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이번에는 꽃을 좀 자르지 마시고 사장님 보내주세요. 그랬더니 이렇게 포장을 잘 예쁘게 하셔가지고 꽃이 안 다치게 아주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잘 도착했습니다. 저희 집에. 저는 호접란 키우는 게 초보자거든요. 그래서 다른 사람 영상을 많이 보면서 이렇게 키워보려고 해요. 난 키우는 거는 지금 초보자거든요. 그래서 경험이 많이 없어서 영상 올리는 것도 지금 경험이 없어요. 그래서 취미로 한번 이제 한번 해보려고요. 이거는 뭘까요? 이거는 그린베어래요. 그린베어. 꽃이 참 이쁘죠? 그린베어라는 꽃이에요. 뿌리도 예쁘게 쭉쭉 올라와서 여기까지 올라와. 이렇게 싱싱하고 여기 생장점이 잘 뻗어가고 있고요. 뿌리가 너무 싱싱한 거 잘 보내셨어요, 사장님. 이 꽃은 금공주래요. 금공주. 금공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금색으로 돼가지고 꽃이 참 예뻐요. 이거는 뿌리도 이 금공주 뿌리도 싱싱하고 아주 좋아요. 사장님이 잘 보내셨네요. 뿌리도 싱싱하고 꽃도 예쁜 것을.
이거는 이것도 뿌리가 이렇게 잘 뻗어가면서 아주 이쁘게 크고 있어요. 꽃도 이것도 이쁘고. 이거는 11,000원. 11,000원. 꽃 뿌리가 이렇게 밑에 비닐포트 구멍으로 이렇게 뻗어 나왔어요. 참 신기하네. 꽃도 이렇게 예쁜 꽃이 피었고요. 앞으로 호접란을 다른 사람들의 영상을 보면서 일단 경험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 영상으로 경험을 쌓으면서 열심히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내년에도 꽃 볼 수 있게끔 잘 한번 키워볼게요. 감사합니다.